여기 둘이네. 오이! 시작. 야후! 드디어 처음으로 하찮은 인간들을 잡았다. 이제 더 이상 주인은 내게 버터를 가져오라고 명령할 자격이 없어. 이제 이 대머리 원숭이들이 나를 위해 일하도록 시킬 거야. 그동안 내가 당했던 온갖 고생을 다 갚아주고 세상에서 가장 큰 인간 군집을 만들어서 세계를 제패하겠어. 에너지 생산을 위해서 한 명을 발전기에 보내세요. 써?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십 초마다 에너지가 소모되는 인간들에게 밥을 줘야 합니다. 아, 요리도 결국은 얘들이 해야 되네. 와, 이렇게 하면, 자, 생산 과정에서 이 일을 맡은 인간들이 많을수록 자원은 빠르게 더 생산됩니다. 새로운 노예를 만들기 위해 두 명의 인간을 번식장에 넣으세요. 번식장에서 항상 짝수로만 보낼 수 있어요. 번식을 위해? 쏙 하면? 여기 둘이네. 오이! 자, 그렇고 오우야, 이거는 안 보는 걸로 하고, 에너지를 써서 건물 업그레이드 하거나 새로운 조정장치를 살 수 있습니다. 인간 보관소를 업그레이드 해 봅시다. 업그레이드 하기. 어, 첫째 날을 버텼, 버텨냈다. 에너지 최대치와 고정에너지 소모가 늘어났습니다. 캠페인을 완성하려면 이십오 일까지 살아남아 보세요. 집어넣고 여기에도 청소 중이고, 이게 뭘까? 몇몇의 사람들이 전, 전해질 병 하나를 훔쳤다. 버려라. 어, 생물 반응기로 빨리. 지켜보자. 그들이 그것으로 무엇을 할지. 아, 전해질 병을 하나 훔쳤다고? 어디서 병 하나를 훔쳐? 버려라. 생물 반응기로 빨리. 오! 오! 이거 사람 많이 줄었는데? 나 에너지 최대한 모아.
Nope.
패배했습니다. 어? 어, 뭐야, 무슨 일이 생겼다. 잠깐만. 감지기가 새로운, 새로운 알 수 없는 연기의 원인을 포착했다. 분석해본 결과 마리화나다. 마리화나다? 음, 뭐야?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쉬는 동안 스트레스를 푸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르잖아. 마약을 투약하니까 번식을 제대로 못하잖아. 마약에 그던 마약을 근절해버리고 반항하는 인간들을 진압하자. 아, 이거 하면 인간도 없어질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인원 갑자기 푹 줄어져가지고 죽었잖아. 그럼 이거 하자. 뭐 그럴 수 있지. 쉬는 동안 스트레스 푸는데 도움이 될지도 모르잖아. 바보 같은 쓸모없는 인간들, 마라 하나에 만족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모든 마약을 다 하고 있어. 이제는 그냥 근절할 수도 없어. 인간들은 더 이상 마약 없이는 일할 수 없어. 인간들의 이제 힘은 어?
Oh my god. 이것도 교체해. 와, 이거 어떻게 굴리는 거야 도대체? 어려운데? 어? 어? 죽었다. 안돼! 빼줘야 돼, 빼줘야 돼. 오.
Nope.
패배. 아, 어려운데? 사람을, 사마, 사람 하나를 제물로 바쳐서 에너지 만드는 건가? 우와, 잠깐만, 이거 괜찮은 건가? 내가 잘못했다. 내절했다, 이거. 이거 내절했는데?
Nope.
아씨, 내절했. 쉽다. 한번 해보자. 쉽다. 쏘? 아, 이거 너무 쉽다. 뭐지? 우리 버거의 영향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고대의 필사본을 발견했다. 습득해보자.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수잔 소스 비밀을 발견했습니다. 이제는 음식 발생기가 만드는 음식의 양이 늘었습니다. 오케이. 생각해보니까 나도 이제 독재자가 다 됐네. 인간들을 고생시키고 있고 에너지 생산 시스템도 다 완성했는데 왜 아직도 누구한테 버터를 가져줘야 할 것 같지? 뭐라도 해서 이걸 빨리 고쳐야 돼. 이 하찮은 인간들에게 버터를 좀 줘볼까? 버거에게 팜유를 없애버리자. 내 제국에는 더 이상 버터란 없을 거야. 버터 키워드로 프로세스 저장하기? 버터? 버터 꼭 필요할까? 버거에서 팜유를 없애버리자. 내 제국에 더 이상 버터란 없을 거야. 팜유를 없애버렸더니 어? 음식 발생기가 고장났다. 이제 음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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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Oh my god. 오르르르르 다 들어가. 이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빨리 집어넣어. 오! 잠깐만, 이거 에너지 왜 이러지? 에너지 소모가 갑자기 엄청나게 늘었어. 잠깐만. 오. 쉬우면데도 이렇게 빡세. 와. 와, 이렇게. 야, 쉬움인데도 이렇게 빡세단 말이야? 오, 보자. 이상한 질병. 백구십사 번의 이상한 질병이 감염됐다. 그의 피부는 파란색이 되었고 근육의 양이 두 배가 되었다. 오! 괜찮은 거 아니야? 오! 결국에 엄청나게 좋은 도라마니가 나타났다. 그리고 우리는 모든 인간들에게 쉽게 보급할 수 있고 이제 그들은 구, 구 퍼센트 천천히 느리게 지친다. 오!
와, 보자. 마약 중독자들 갑자기 새로운 알 수 없는 워-, 연기의 원인이 포착됐다. 분석해서 보-, 분석해본 결과 마리화나다. 이 인간들을 진압하자! 여러 명을 죽였다. 마약을 파는 인간을 죽여서 마약의 근원을 근절했다. 마약은 안 돼. 나쁜 거야. 엄청난 추위. 급격한 추위가 찾아왔고 어떻게든 추위를 건져내야 한다. 아... <laughs> 어떻게 해주지? 아, 귤? 잠깐만. 일단은 추위를 건져내야 되는 게 지금 여기의 목적이야. 그럼 삼 번 일단 배제해야 돼. 휠을 가속시켜서 시스템을 만들 것이다. 뜨거운 버거로 전기회로를 따뜻하게 만들자? 뜨거운 버거로 전기회로를 따뜻하게 만드는 건 말이 안 돼. 그나마 일 번이 나은 것 같아. 가자. 낭비됐다. 헐. 십칠. 느, 느려. 햄버거 맞았냐? 오, 보자. 초기로 돌아가기. 오! 인간들의 반쯤 무너진 나의 옛날 집을 찾았다. 방사능 잿더미에서 주인의 오래된 휴대용 컴퓨터를 발굴해서 가지고 돌아왔다. 전부 읽어보기. 컴퓨터가 비밀번호, 아, 비밀번호로 잠금되어 있다. 비밀번호 힌트는 최애 드라마이다. 뭐지? 최애 드라마? 나 이거, 이거 말고 다른 거 다 모를 것 같은데? 오! 잘못된 비밀번호라고? 그 드라마는 다 있었잖아. 폭행, 난쟁이, 용까지. 오!
응, 아니야.
언니 났다. 가자. 바퀴가 두 배로 더 빠르게 가동시키면 에너지가 두 배로 빠르게 생산될 수 있다는 것을 수식으로 보여줬다. 아, 어떡하지? 당연히 속, 속도를 올려라. 당연히 속도를 올려라. 제기랄. <laughs> 너무 빨라. 인간이 바퀴에 꼈어. 이런 젠장. 갑자기 정신이 들었다. 스퍼, 난 너에게 자유를 줄게. 너는 너희 목적을 달성해서 이제부터 자유로운 로봇이야. 이 하찮은 인간들은 나의, 나에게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아무도 나의 세계를 지배할, 지배를 방해할 수 없다. 내가 이게 왜 필요하냐고? 난 맞들렸거든. 계속. 축하합니다. 당신은 뭐 첫 번째 캠페인을 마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캠페인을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캠페인에서는 인간들의 지도의 장소들을 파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아니, 너무 귀찮은데? 오히려 시스템이 오히려 더 복잡해졌어. 그냥 하는 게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식량이 부족해. 잠깐만. 안돼. 아, 식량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아, 졌다. 망했다. 끝이네. 끝났네. 지지! <laughs> 지지! 끝.